삼월 십육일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슈 점검입니다. 미국과 영국이 치솟는 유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과 그에 대한 부인으로 국제 유가가 장중 출렁거렸습니다. 먼저 미국의 강력한 부인, 부인에도 불구하고 영국 측은 검토해 볼만하다는 입장이었는데요. 현지 시간 십오일 로이터는 영국 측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미국이 유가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기로 했다고 얘기를 했고요. 영국도 이에 적극 협조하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때 이 보도로 뉴욕 상업, 상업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서부 텍사스 원유 사월 인도분 선물 가격은 장중 고가 배럴당 백육 점 일팔 달러에서 일 점 육 달러 정도 가깝게 급락을 보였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가 이란에 대한 제재로 원유 생산량이 하루 평균 백만 달러, 백만 배럴 더 줄일 수 있다며 유가 추가 상승 우려를 높인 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과 데이빗 캐머런 영국 총리가 전략 비축유 방출과 관련한 열린 대화를 계속하기로 약속한 것이 이런 관측에 힘을 실었습니다. 아, 특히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유가 변동 추이가 국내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변동 추이를 한번 잘 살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 증시입니다. 고용과 제조업 지표 호조세로 에스앤피가 백사십 선을 돌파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오일 뉴욕 증시는 경기지표 호조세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전일 대비 오십팔 점 육육 포인트, 영 점 사사 퍼센트 오른 일만 삼천이백오십이 점 칠육 포인트로 상승 마감을 했고요. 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십오 점 육사 포인트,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삼, 삼천오십육 점 삼칠을 기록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팔 점 삼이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천사백이 점 육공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에스엠, 특히 여러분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 천사백 선을 돌파한 것은 지난 이천팔 년도 유월 이후 처음입니다. 어, 모든, 어, 이 근래에 미국의 증시의 상승 요인을 보니까 점점 미국도 바닥을 다지고, 예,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글로벌 증시에 많이, 예, 호전되는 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제지표가 지수 상승 견인하는 데 많은 역할을 했는데요. 고용과 제조업 관련 경제지표 모두 경기 회복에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날 발표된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어, 지난주에는 삼십오만 천 건이었는데, 어, 시장 전망치, 어, 전망치인 삼십오만 육천 건을 하회하는 그런 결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발표된 미국 뉴욕 연방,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하는 삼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했는데요. 미국 뉴욕주 제조업 지수인 엠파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는 이십 점 이일 포인트로, 어, 시장 예상치인 십칠 점 오공 포인트를 상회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보였습니다. 또한 아이엠에프가 그리스 이 차 구제금융 지원을 승인 소식에 유로존 위기감까지 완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날 다우지수를 구성하는 삼십 개 블루칩 가운데 스물두 개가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사 점 오이 포인트, 오이 포인트 상승, 제이피 모건 체이스가 이 점 오칠 포인트 상승. 어, 특히 전일 직원의 뉴욕타임스 기고문이 논란이 됐던 골드만삭스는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어, 기술주입니다. 시스코는 보안 시스템웨어 조-, 제조사인 엔디에스 업체를 오십억 달러의 인수 계획을 진행하고 있다는 보도에, 어, 하락 마감을 했고요. 어, 기술주인 애플은 놀랍게도, 어, 이십 년, 어, 아이피오 한 이후 처음으로 육백 달러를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의 차익 매물이 실현이 되면서 영 점 육팔 포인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 어, 델 컴퓨터도 영 점 사 포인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예, 반면에 인텔은 일 퍼센트대의 오름폭을, 어, 기록을 하면서 상승 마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 증시입니다. 어, 십오일, 현지 시간 십오일 유럽 주요 증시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예, 국내 시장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하겠죠. 어, 프랑스 지수는요, 십오 점 칠 포인트 상승한 삼천오백팔십 점 이일로 마감을 했고요. 독일 덱스 지수도 육십오 점 공삼 포인트 오른 칠천백사십사 점 사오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스페인 아이벡스 삼십오 지수도 삼십오 점 육 포인트 오른 팔천사백이십육 점 칠로 마감을 했고요. 이탈리아 에프티에스이 엠아이비 지수도 영 점 팔오 포인트, 백사십이 점 구구 포인트 상승한 일만 육천구백구십삼 점 삼일 포인트를 기록하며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는 영 점 영팔 포인트 하락한 오천구백사십 점 칠이 포인트로 마감 기록했습니다.
자, 삼월 십육일 이번 주 마지막 투자일이죠. 예, 증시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은요, 어, 금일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예, 그리고 이월 산업생산지수 발표가 여덟 시 십오 분에 예, 예정이 되어 있고요. 예, 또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삼월 로이터 미시간 소비자 지수가 발표가 있습니다. 아, 일본은 특별한 주요 경제지표 발표 없습니다. 에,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에, 경제 일정부터 먼저 보면 에, 장 마감 후에 미국 이월 산업생산지수와 미국 삼월 미시건대 소비, 소비심리 지수를 파악할 수 있고요. 금일 십사 개사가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예정되어 있는 열네 개 회사는요. 동아제약, 대한제당, 대한항공, 포스코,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테크윈, 레드캡투어, 엘지화학, 농심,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호텔신라, 한국화장품 이상 열네 개사입니다. 어, 매일 경제 시황을, 경제 시황과 주식 시-, 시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 미국의 애플이 아이피오 상장을 한 이후에 이십 년 만에 육백 달러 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에, 국내 아이티나 코스닥 업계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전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애플과 함께 경쟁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도, 어, 삼십이 년 증시 역사에서, 어, 신기록 갱신을 하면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 아이티와 기술주, 특히 코스닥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서, 어, 좋은 종목, 가치는 있지만 아직 숨어 있어서 발굴되지 않은 종목들을 잘 여러분 찾아보셔가지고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예, 시황을 말씀드리고 있는 황금광맥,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팔팔티비입니다. 아, 예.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좋은 세계 증시와 국내 증시 시황을 말씀드린 것과 함께 좋은 종목을 가치주 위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증시가 요새 한 이 주 정도 넘게 조정을 하면서 굉장히 불안한 투자자에게 불안한 심리를 유발하고 여러분들 투자에 많이 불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무료 방송을 통해서, 오픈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이 추천이 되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참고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삼월 십육일 증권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